지금까지 민주당 단 한 번도 안 했다. 나는 이재명 안 찍겠다. 이런 사람도 설득해서 투표장에 데려가시겠습니까, 여러분? 약속하시겠습니까? 그러면 제가 마지막으로 여러분들한테 부탁드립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전화 5통화 이상씩 합시다. 특히 서울, 충청도, 경상도에 있는 아들, 딸들에게 전화하시겠습니까? 남자친구에게, 여자친구에게, 동창들에게 전화하시겠습니까? 자, 두 번째, 아주 쉬운 거예요. 하루에 한 사람씩이라도 찾아 나섭시다. 두 사람도 말고 하루에 한 사람씩 민주당 안 했던 사람, 이재명 안 했던 사람 다시 설득해서 꼭 한 사람씩 한 사람씩 늘려갑시다. 그렇게 해주시겠습니까? 네. 김혜원이는 하루에 10통씩 전화한답니다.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한영진이는 하루에 5사람씩 설득한다고 합니다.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그렇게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우공이산 우보만리 뚜벅뚜벅 가다 보면 이재명 후보가 대통령이 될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자신있게 말씀드립니다. 시민 여러분, 너무 장시간 소란을 피웠습니다. 미안합니다. 그래도 우리 모두를 살리는 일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널리 이해해 주시리라 생각합니다. 네, 하나로 농약사 앞에 계시는 우리 어머니한테 박수! 우리 분야회장님께 고맙습니다. 네, 우리 완공에서 오셨어? 영산포에서 오신 우리 사모님 나도 잘 알아. 박수! 고맙습니다. 이렇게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 감사하고요. 오늘 돌아가시면 잊어먹지 마시고 내일 아침에 일어나서 아들, 딸들에게, 동창들에게 전화기 5통, 그리고 하루에 한 사람씩 만나서 마음 돌리기 한 사람, 그래서 매일매일 20일 20표만 합시다. 우리 김순대 회장님도 오셨습니다. 백미월 선대위원장님도 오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이은정 여성위원장도 오셨습니다. 혹시 자기 이름 안 불러줘갖고 억울한 사람? 강재령 회장님도 오셨습니다.
이혜숙 회장님도 오셨습니다.
손대신! 손대신!
빛가람동 한빛 당구장 오셨습니다. 우리 다도에서 우리 아재 오셨습니다. 조심히 가십시오. 정문찬 잘 모릅니다. 예, 성모약국, 남평 아울렛, 그리고 과일전 사장님, 두부전 사장님, 또 미나리전 사장님, 채소전 사장님, 김치전 사장님, 건어물전 사장님, 어물전 사장님, 또 꼬막전 사장님, 대파전 사장님 모두 모두 꼭 투표해 주십시오. 고맙습니다. 감자순 갖고 오신 우리 어머니도 꼭, 우리 동생도 오치호 오치호도 왔습니다. 다 같이 투표해서 승리하는 대한민국, 진짜 대한민국, 지금은 이재명 꼭 맞춰봅시다. 마지막으로 구호. 지금은 진짜, 아니, 이제부터 그러면 진짜 대한민국, 이제부터 진짜 대한민국, 지금은 이재명, 이제부터 진짜 대한민국, 지금은 이재명, 이제부터 진짜 대한민국, 지금은 이재명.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제부터 진짜 대한민국, 지금은.